우리가 살다 보면 뜻하지 않게 곤경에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두려워하지 않겠다. 이런 상황에서 내가 두려워하지 않겠다. 왜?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내 삶의 주권자잖아요. 주인이시잖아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잖아요. 우리를 얼마만큼 사랑하세요? 죽기까지 사랑하신 분이거든요. 그분이 내가 그분을 내가 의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 상황에 매몰되지 않겠다. 두려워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두려운 상황에 우리는 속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두려운 상황에 한번 속으면요, 그 두려운 상황이 나를 몰고 가버립니다. 그리고 신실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한다는 거, 이게 믿음입니다. 믿음은요, 두려움을 극복할 용기와 그 담대함을 우리에게 줍니다. 왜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가요? 상황도 사람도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이런 담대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니 결코 무너지지 않겠다는 그런 담대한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의 날을 계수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흘린 눈물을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이 계수하시고 기억하시는 인생은요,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발자취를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눈물, 힘겨운 이 고통도 다 알고 계세요. 그런데 하나님만이 우리의 눈물을 씻어주실 수 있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고통을 치유해 주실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믿으신가요? 믿을 때 하나님 은혜를 베푸십니다. 우리의 믿음을 보고 하나님 은혜를 베푸세요. 어떤 난관에 처하더라도 하나님이 내 편이라는 이 진실을 잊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분이 내 편이신데 우리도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오히려 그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신실하신 하나님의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나의 고통과 눈물을 하나님께 쏟으며 기도할 때 더 확실한 믿음에 이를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왜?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내가 구체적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내 삶 속에서 그때 나에게 더 믿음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구나. 나의 고통과 눈물을 하나님께 쏟으며 기도할 때 더 확실한 믿음에 이를 수 있다는 겁니다. 세상을 이기는 사람은요, 항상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그런 과정을 통해 흔들리지 않는 이 굳센 믿음을 갖고 주님의 위로와 회복이 있는 모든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